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너밖에 키고, 아, 너밖에 미란다. 키고 시작할게요. 자, <clears throat> 아이리스 이 팀 대 Y팀 두, 세 번째 경기죠. 방금 전 경기는 Y팀이 사 점 차로 이기면서 삼 경기까지 끌고 오게 됐고요.
그렇죠.
여기서 아이리스 이 팀이 만약에 여기서 일 패를 먹어버린다면은 일 등이 누가 될지 모르는 경, 경기가 흘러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이리스는 아마 아이리스 일 팀과 안 붙으려면은 여기서 꼭 이겨야 됩니다.
첫, 사 강 첫 경기를 내전을 하는 것보다는 승자전이든 패자조에서 만나는 게
훨씬 자, 잔인하죠.
그렇죠.
<laughs> 훨씬 잔인하죠.
훨씬 더 잔인할 것 같네요.
<laughs> 자, 그리고 <laughs>
그냥 <laughs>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Y팀에서는 이제 나오면은 저번 일 승이거든요. 여기서 일 승 해놓아야지 이제 일 등 각이 나올 수 있는 판이 나올 수 있고, 아직 두 경기 이상 남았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정 선수 소개 부탁드립니다.
자, 아이리스 top부터 볼게요. 나엘테프
웃어 나왔습니까? 드디어?
일단 봐야겠네요.
드디어 제가 말했던 그 우서 스나, 우서 탈론 스나가 나왔습니까?
자, 일단 탈론 스위트 스위트 나, 나, 나엘테프 top부터 볼게요.
<laughs>
스위트 이성준의 탈론. 자, 센터 준홍, 박준홍의 나이샤. 자, 니어 송대선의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그렇군요.
자, 제르딘. 자, 아래 우서가 립이네요.
아, 우서가 크립을 가네요?
예. 자, 홀드 정영진의 우서. 자, 신캐릭입니다. 자, 신캐릭이 올셀렉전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피엘제트 박태환의 페르다.
그렇죠.
자, 언데드부터 볼, 언데, 언데드 와이클랜 top부터 볼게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우드 오수열의 루시퍼. 자, 제플린 조영관의 뮤턴트. 프로토스 전영준의 아키로. 자, 에일리언입니다. 폭탱인 것 같아요. 풀
그렇죠.
장범순의 에일리언.
예.
마지막으로 켈자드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모아 강태욱의 켈자드. 이거 저번에 삼이공공이 한번 끌고 나왔던 조합이죠.
그렇죠. 이거는 검증된 테러 조합이죠.
네. 어떻게 보면은 그 사첸 이리아보다 더 무섭다고 했던 조합, 삼이공공 쪽에서 사첸 이리아 니 티란데보다 더 무섭다고 했던 조합이 이, 이 언데드 테러 조합입니다.
반면에 그렇지만 이 조합은 막히기 시작하면은 끝도 없이 말려요.
예, 운영이 중요하죠. 타, 테러 타이밍이랑 운영이 중요한 시점이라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지만 나이트엘프는 방패로서의 최고의 방패를 들고 나왔고요.
다 순하죠. 자, 근데 문제는 아키로가 센 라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죠. 아키로가 센 라인이긴 한데
어? 왜 죽었죠? 보이드가? 보이드가 죽었네요. 야, 아키로 견제 시작됐죠. 벤전스까지 밀어주면서 지옥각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그렇죠. 최대한 견제를 해줘야죠. 그래야지 제레딩이 아이템이 늦게 뜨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막타를 최대한 못 치게끔 해줘야지.
자, 일단 왔죠? 아, 이거 먹기 힘들어요. 스턴 넣고.
근데 이거 립조가 우서랑 샤가 나온 게 조금 의외긴 하네요. 이러면은 립조로 일단은 언데드가 다 가져갑니다.
어? 그렇죠. 지금 두 선수 지금 시-, 이속물약 빨았어요. 이속물약 빨고 뛰어가는데, 아, 늦었죠.
벤전스가 봤죠, 근데?
아, 이 아이리스 이 팀이 이속 물약을 제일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지금 홀드 선수가 이속 물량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예. 좋은, 좋은 거죠, 초반에. 칠십 원밖에 안 하는 템으로 다른 캐릭터보다 이속을 빠르게 가져간다는 거는
팔십 원 아닌가요?
팔십 원이에요.
<laughs> 어쨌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팔십 원은 알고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아래 루시퍼가 와주고 빠르게 밀어주죠. 킬자들은 같이 물결로 인해서 아직.
그렇죠. 이거 여섯 시 둠가드 테러가 굉장히, 그렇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는 굉장히 막기 까다로울 것 같긴 한데, 이거 샤하고 우서가 과연 붙으면 이걸 막을 수가 있을지 아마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자, 여기서
저는, 저는 삼, 올셀렉으로 생각한 게 샤첸 우서 또는 쓰나거든요. 그런데 이게 우서가 립을 가게 되면서 약간 좀 변수가 생겼습니다. 립을 과연 잘 돌 수 있을지.
일단 스턴도 좀 강력하긴 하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길죠. 일 점 오 초인가 그럴 거예요.
그렇죠. 이게 만약에 립조가 샤첸이었으면은 좀 여섯 시 테러 이런 게 바로 커버가 가능하긴 했을 텐데 좀 아쉽긴 합니다.
음, 이러면서 일단은 아래 마무리하고,
지금 이거 벤전스로 샤랑 우서랑 위치를 확인했거든요. 그렇죠. 지금 엄청 뜯기고 있죠. 그런데
일단 뮤턴트 오고 있어요. 뮤턴트 코스 둠가드까지 오면서 자, 자 보여주고 보여줬죠?
아, 그리고 센터 라인으로 빠져야 돼요. 충분히 예상할 수, 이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무적 있거든요. 우선 무적 써줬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개인 무적 써주고 우선은 포탈 타야죠.
잘 물었죠? 우서 이온 빼고 포탈 탔습니다.
굉장히 포탈 날카롭게 잘 탔네요.
야, 근데 방금 장범준, 장범순 선수가 잘 물었는 게 나이샤는 당연히 무적 줄 거란 생각에 문 것 같죠? 방금은 우서를 타겟, 타겟팅을.
그렇죠.
자, 일단 제르딘 박아봅니다만,
버프 한번 해줘. 와, 이거 탈론이 십 레벨에 타워를 때리고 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은 테러 숫자는 그 빨리 빠르게 좀 맞춰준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탈론
근데 이거 밀 수 있나요? 칠 레벨인데?
뭐 능력, 능력 거지겠죠?
그쵸, 못 밀겠죠.
자, 이러면서 제플린 선수, 조용관 선수가 이제 막아주고 같이.
그쵸, 이, 이 언데드 조합은 삼십 분 안에 경기가 거의 박살나야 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보통 폭태라는 캐릭들이 한, 제가 그때 마지노 노선을 이십오 분으로 잡고 있는데 뮤턴트?
스턴트, 이거 살아가야죠.
네, 살아갔네요.
그,
마지노선을 이십오 분으로 잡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거 나이샤가 포탈이 없는데? 아, 이거 잘 빠져나갔네요. 에일리언이 그걸 또 물진 않았네요.
자, 이송문작도
이거 에일리언이 왜 안 물었지? <clears throat> 쿨이었던 것 같네요, 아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제, 제르딘 큰 거 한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성-, 성대선.
최대, 최대한 커야죠. 최대한.
에일리언, 에일리언이 아직 임플란트 제대로 안 했나 보죠.
아. 아.
어? 어? <laughs>
<laughs> 어쨌든 위쪽 타워까지 지금 센터, 센터 타워도 그리고
야, 방금 보셨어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못 봤습니다. 지금 뭐.
방금 에일리언 킨 새끼가 엄청나게 많았는데 한 삼십만, 이십만이 넘게 없어진 것 같아요, 방금.
네. 아, 그거 까마귀로 이제 다 빨아먹,
까마귀 그거, 까마귀로 이제 광역 dispel을 하고, 그다음에 우서 스킬 한번 박으니까는.
다 녹아버렸군요. 그렇죠. 우선은 그 스턴이 딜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이제 스플래시 댐을 가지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돼서 둥가드까지 뽑았고요.
네, 일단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이거 공 끝까지 살려주네요.
좀 살렸어요. 일단 윗타링을 막을 수가, 막는 게 힘들어 보입니다.
그렇죠. 이거 막아 보려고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어차피 우서가 레벨이 육이기 때문에.
자, 스턴 먼저 곰부터 붙여주죠.
이거 켈자드까지 왔어요. 와, 켈자드!
탈론, 탈론 무적 써주고.
무적, 무적 잘 나와, 무적 잘 나왔어요. 무적 잘 나왔어요.
A town is under siege.
자, 여기서 문제예요. 여기서 탈론이 어떻게 살아갈지. 포탈 타고 나이스 노포.
아, 탈론 포탈 타고요. 이거 나이샤 포탈이 없거든요, 근데?
Under attack.
이거 우서가 괜히 궁극을 안 쓰네요. 궁극을 안 쓰고 먼저 빠져나가는 모습입니다. 우서도 포탈이 없거든요.
자, 이건 살아가겠네요.
아니, 아니, 일단은 이거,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슬로우!
어? 무적 쓰고, 이거 아니 이거 무적 쓰면은 마나 궁극 쓰고.
이, 이거 그래도 죽어요. 이거. 어, 그래도 죽죠.
아,
이거는 dispel을 하고 dispel하고 개인 무적으로.
이게 이, 그렇죠. 이 무적이 좀 단점이 channeling이 안 끊긴다는 건데, 그 중에 또 한 개도 hex도 안 풀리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자기한테도 dispel을 못합니다.
예, mana도 이제 뭐 저거 데스터치도 안 풀리죠.
저렇게 무적을.
무적.
저거는, 저거는 조금 약간 캐릭, 캐릭 이해도가 조금 떨어졌다고 봐야 되죠.
보통 나이샤의 무적이면은 모든 스킬이 무효화 되는데 저거 남아있어요.
그렇죠. 저거는 조금 약간 특별한 무적이라 아다스 무적과는 다릅니다. 아다스 무적은 무적 쓰면은 이제 채, 그
그렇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기한테 걸렸던 이제 막 뭐 그전에 뭐 기생충이나 이런 거는 안 풀리지만 저런 dispel 할 수 있는 마법류는, 네, dispel 할 수 있는 마법류는 아다스는 무적 쓰면은 벗어나지만,
이, 그거 씨앗 좀 해주세요. 자, 일단은 언데드가 원하는 방향으로 계속 흘러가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지금까지는 언데드가 지금 잘하고 있어요. 와이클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지만 이 테러 조합은 중보부터가 시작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예. 센터 봐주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이거 제르딘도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템.
이 조합은 탈론이 이제 오라가 많이 받는, 받은 템이, 오라가 많이 받다기보다는 일단 탈론 버프가 엄청나기 때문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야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야봉과 로우도 있고요. 그리고 정보까지 들어주면, 네, 정보까지, 정보까지 들어주면은 쌍로우가 들어가기 때문에, 네.
로우. 예. 예. 자, 이러면서 이제 제르딘도 이제 큰 템 곧 나오니까
네, 이거 방송 끝나고 나서 바로 다시 보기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 다시 보기 없앨 겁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바로 다운받고 없애버릴 거야. 유튜브, 유튜브에서 보, 기다리던 보라고.
<laughs>
카오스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예, 왜, 왜 나가셨어요? 자, 일단 킬다드가 언덕에 올라갔고요.
지금 간을 보고 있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 퀸을 최대한 살려볼까 말까 지금 고민하는 것 같은데, 조금 빠른, 빠른 움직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페르다가 있는 아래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위쪽으로 가는 게 훨씬 낫거든요.
벌써부터
퀸.
자, 약간의 좀 테러 나이트, 어, 오죠, 오죠, 오죠. 그렇죠, 오죠.
그렇죠. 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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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근데 이거 퀸이 있었을 때 가는 게 좀 더 낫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갑니다.
Town is under siege.
자, 고무 먼저 붙여주고 화신 썼습니다.
이원 빨리 터뜨려야죠.
자,
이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고립을, 고립 제죠. 그렇죠. 고립 잘 됐어요. 무적 썼고.
펠다, 펠다 고립, 고립 있거든요?
자, 뮤즈 썼고.
펠다 죽어요.
아, 그런데 이거 헤드가 일단은 실패했고요.
자, 일단 안 박았는 게 이제 박죠. 이거 박았죠. 이제 제르딘 박았어요. 고립 쓰고 킬데드 포탈.
일단 아, 이거 헤드 포탈이죠.
어, 아, 의외의 아트, 의외의 아트, 아트, 아트.
우와, 이거 뭐죠?
아, 십, 팔 피, 칠 피, <laughs> 오 피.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방어 데미지 때문에. 어, 이거 또 아트 맞으면 또 어떻게 돼? 아트 데미지 들어가면 안 돼요, 중보한테.
지금, 지금 우서, 아, 우서가 궁극 쓰고
자, 궁 쓰고. 야, 루시퍼 포탈 태웠네요.
중국어 살아있는 거죠?
그렇죠. 살아있어요. 아까, 아, 아까 뭐, 이 경기 못 보신 분들 때문에 말씀드리는데, 아까 중보 이렇게 살았죠. 오 피, 칠 피 이렇게 이겼습니다. <laughs> 쉽게 설명드리면은
<laughs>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슬아슬하게 이겼다는 거죠.
그렇죠. 전판 이 경기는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A town is under siege.
자, 이러면서 또 루시퍼 아래서 신경 거슬려주죠.
저 지금
아, 이거 첫 번째 막혔다는 게 중, 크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제르딘 클 시간도 벌죠.
그렇죠. 이게 그렇죠. 이게 항상 테러 조합이 이게 질, 질 때 말이죠.
네.
질 때. 질 때에 늘 나타나는 망조가 첫 테러가 실패하는 거예요.
음, 맞죠, 맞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하지만은 Y클랜이라서 모르겠어요.
그렇죠. Y클랜이면 모르죠. 일단은 지켜봐야죠.
예. Y클랜도 임팩트가 정말 좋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비지, 유명 비제이들 많죠. 풀, 뭐, 우드.
그렇죠.
예.
잘하시는 분들은 다 있죠.
그렇죠.
양측 다, 다 잘해요.
그리고 이분들도 이제 아이리스 못지않게 손발을 많이 맞춰왔는데 이제 퀸 아래 바로 달려오죠.
Town is under siege.
웃어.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제르딘도 빨리 달려와야 돼요. 자, 이러면서 탈론은 위타닝을 해줍니다. 스위트.
그렇죠. 이호는 굉장히 쿨타임이 짧기 때문에 빨리빨리 돌려주는 판단 좋고요. 그리고 퀸도 잘 뽑아서 이거 밀었어요.
자, 이거 밀면은 밀렸죠?
이거는 밀었어요. 아, 이거 좋습니다.
그렇죠. 이거 이-, 그렇죠.
Y클랜 정말 좋았어요.
Y클랜에서 모-, Y클랜이라서 모른다 했죠. 이거 제르딘?
이거 제르딘 괜히 물렸어요.
아, 이제 무적 있어요. 일단은 무적 있어요. 아, 치즈 먹고 일단은.
A town is under siege. Forces are under
와, 근데
자, 하지만
attack.
그러는 동안 탈론이 위쪽을 또 괴롭혀주고 있고요. 아, 지금 탈, 그렇죠.
탈론도 일단 봉이 팔았죠.
봉이 팔았네요.
예.
어? 왜 봉이를 팔았죠?
빠르게 이제, 예.
아, 밀려가지고 그렇죠. 빠르게 타워가 밀려가지고.
아니면 처음부터 팔 생각으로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 근데 이거 봉이,
제르딘한테 모든 걸 몰빵 해주려고.
몰빵해주려면은 좀 도와주려고 부엉이 다는 게 좋죠.
그, 아, 그거, 그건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향용, 향용기의 야본이 중복이 됩니다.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쵸, 중복이 되기, 되기 때문에. 뭐 어차피 페르다가 뭐 부엉이 있어서 상관이 없다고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 부엉이 하나랑 두 개는 또 다르죠.
예, 그것, 아마, 한 명이 가기 때문에 한 명이 포기한 것 같아요.
음, 그렇긴 하죠.
아, 코끼리 사백육십오, 크리.
근데 이제 플레이를 봐서는 이제 탈론이 그렇게 해서 이제 붙어져가지고 이득을 보는 게 아니고 혼자 저렇게 놀고 있는데 부엉이를 굳이 안 갈 건 없다는 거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일단 뭐, 생각, 뭐, 생각과는 다르게 이제 상황이 흘러갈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아, 이거 켈자드 높으니까 노려주고 있는데, 켈자드, 아, 모아 강태욱 잘 파고 나갔어요.
아, 방금 전에는 플리즈 캐리다가 조금 근데 이거 무리한 다음에 어, 맞았어요.
어, 이거 역으로. 켈자드 스턴 맞고, 프리즈!
다행입니다.
와, 살았네요. 아, 이거 제가 못 잡았네요.
그리고 어, 그런데 그 사이에
이거. 뒤에서 바로 뮤턴트 묶여가, 이제 hex 걸렸고 잡는, 잡히는 거 못, 못 잡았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못 잡았네요.
아, 아, 탈론이 이제 시간, 이제 제르딘 클 때까지는 혼자 돌아주면서 타링을 볼 생각인 건지.
일단은 뮤턴트가 일단 잘렸, 잘렸습니다.
아. 자, 둥가드 뽑고, 둥가드 왜 이렇게 귀여워요? <laughs> 둥가드, 둥가드 왜 이러나요, 이거? 난쟁이 됐죠, 지금 둥가드.
이거는 왜 이렇게 작게 나오죠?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자, 이거 둥가드 잡아주고요. 왠지 다, 둥가드가 작으니까 왠지 약해 보이네요, <laughs> 둥가드가.
예, 그렇, 그렇네요. 지금 순간적으로 조그맣게 귀요미로 나오니까 이렇게 약하게 나오죠. <laughs>
자, 일단 제르딘도 박아봤고요. 제르딘 삼천칠.
그런데 일단,
좀, 있- 좀 있으면은 문수가 나올 것 같아요.
일단 언데드가 지금 조금의 답답한 상황을 풀고자 이제 캐릭 두 마리만 가는 이제 조금 변수를 뒀는데 나일이 굉장히 잘 커버를 잘 해가지고 이게 또 악수로 작용하게 됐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테, 이테러 조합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켈자드의 화신과 둥가드거든요.
음. 화신과 둥가드.
그렇죠.
자, 궁쿠를 얼마 잘 돌리고, 뭐 타이밍 잘, 테러 타이밍 얼마나 잘 잡느냐에 달려있는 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직까지는 이제 시간에 아직 남아있어요. 저희가 말했던 리미트 시간이었던 이십오 분, 삼십 분이라고 얘기했던 그 부분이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중요한 거는 언데드 캐릭터가 딱히 잡힌 거 없는데,
그렇죠. 성장을 하면은 점점 점점 이제 무서운 속도로 크는 게 이제 제르딘이라는 캐- 캐릭이라서 제르딘 아이템 보시면 벌써 애축 떴고요.
좀 있으면 지금 삼, 사천 원 있어요. 사천 원 거의. 거의 사천 원.
아, 그럼 곧 있으면 엄청 잘 컸네요.
Town is under siege.
지금, 지금 이십 분이 다 돼가네요. 그럼 곧 있으면 쌍일론이 뜬다는 건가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예. 그렇습니다.
어,
슬로우 걸어주고요. 자, 지금 스턴 흡안할 때도 이거는 바로 블링크 못하는 게 공, 검은 곰의 꿀밤이죠, 꿀밤.
그렇죠. 저게 또 사기입니다.
아, 예.
저게 또.
제르딘 한번 노려봤지만은 일단은
지드니냐 잘 살아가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타워링을 또 탈론이 여섯 시 타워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네, 네 명이 있어도 저 다섯 명을 막을 수 있다는 게 이 조합의 공수점이라는 거죠.
음, 곰이? 그렇죠. 고립과 무적으로 인해서
A town is under siege.
어, 맞죠. 고, 탈론이 빠져있는 거 보자마자 바로 위쪽 보러 왔는데 이미 준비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거는 뻔, 너무 뻔한 수이기 때문에 잘 막을 수 있어요.
자, 고립 써주고, 자, 이거 흡안, 흡안 못하면 죽어요.
이거 켈자드 포탈이 있나요?
아,
아, 이거 켈자 포탈이 없었기 때문에 손 놓은 것 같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렇게 시간 끌리다가는 큰일, 역전의 발판을 쉽게 만들어주고 있, 주, 이제 자기가 전략한 테러 운영에 착오가 커집니다. 이제
그렇죠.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탈론이 지금 순회 공연하고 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공 서커스, 서커스 다니죠, 지금.
얼마인가요?
<laughs>
입장료. 자, 이거 에일리언 뽑으면서 센터 어, 막나, 막을 판단하나요?
입장료,
막는 판단하나요?
이거 입장료 육백 원이죠. 육백 원 먹고, 육백 원씩 쓸어 담고 있으니까.
자, 제르딘 미련 버리자마자 바로 달리는데, 자, 한번 띄워주고, 아, 공포 씹었어요.
아, 공포까지!
스위트.
개인기 좋았어요. 지금 방금 전에 사이클론으로 띄워주고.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이성준.
근데 이거, 음. 헥스?
어?
이거 우선 스타,
스턴 많아요. 스턴 많아요. 우서부터. 그렇죠. 궁극 쓰면서.
야, 공구! 공구까지 박아주는.
아, 둥가드 오수열 위에 잘 들어왔습니다. 타이밍 좋아요.
그리고 지금, 예, 그 위, 위에 중보 잘 들어왔죠. 근데 탈론이 재빠르게 커버 왔고요. 이거 둥가드 하나로는 약간 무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죠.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빠르게 둥가드를 제거해주고, 야, 판단 좋아요.
그리고 루시퍼를 쫓죠. 그러니까 저 이게, 아, 아까 이거는 방금 전에는 선수.
음, 맞죠.
그죠. 저게 고대 거문곰이 되면은 약간 좀 시야가, 공중 시야도 좀 되는 것 같죠.
아, 이게, 아, 예, 맞아. 궁극 쓰면은 공중시야가 됩니다. 어, 이거 스턴이 왜 글로 들어갔죠?
어, 스턴이!
파괴자한테? 파괴자가 왜 켈자들한테 스턴을?
이거, 음, 그래도 일단은 켈자드가 살아갔습니다. 켈자드가 아이템이 뭐 마방갑에 생고 두 개를 박았기 때문에 잘 버텼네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페르다 거였나요? 저도 페르다 건 줄 알았는데 팔 렙이었잖아요.
음, 켈자가 평타 친 거, 평타 쳐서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아마 무빙을 하다가 아마 잘못 누르지 않았을까.
자, 일단은 살아간 게 어딥니까?
그렇죠. 살아간 게 어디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되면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테러 타이밍은 많이 늦춰지고 있죠.
그렇죠. 테러타임 한 템포 늦춰진 것도 있고, 문제점은 이제 켈자드가 이제 다음 화신을 썼을 때 이제 고정에 이제 땅에 뿌리 박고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예, 형, 예, 맞죠. 예, 형들 그 이미 게임 졌다고 막 그러는데 못 이긴다 그러는데 전판에 이겼잖아요.
그렇죠. 아, 아직 못 보죠.
와이클랜이 이겼잖아요, 전판에. 그, 그것도 다 사람들, 예, 말씀하세요.
이거, 이거, 이, 네, 그렇죠. 이 조합 들고 풀케 가보십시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모릅니다. 진짜 몰라요.
그 아, 아까도 맨 처음에 사람들 안, 이 경기 안 보고 졌다고 나갔는데 삼 경기 왔잖아요. 와이클랜이.
그렇죠. 몰라요.
아,
우리 모두 다 같이 아무충이 됩시다, 아무충.
아, 제르딘, 와, 템 좋다. 어, 박았는데 왜 박았죠? 왜 박았죠?
어, 이거 이온! 이온도 필요 없이. 아, 그렇죠. 이럴 수가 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왜 박았죠? 이거 실수로 누른 것 같은데.
이거는 니어, 니어 선수가 그 청자분들한테 이제 한마디 해준 거죠. 모르는 거라고. 이 게임 아직 모른다고.
<laughs> 자, 일단 공유 한 번만 해주시고요.
네.
자, 이렇게 되면 투중보는 좀 쉽게 밀 것 같습니다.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배럭으로 오나요, 이거?
저 이거 대역도 오십 타임이기 때문에
자, 공격 써줬고요. 자, 페르다 포탈.
무적이 조금 빠른 감이 없지 않았었어요. <clears throat> 아, 무적 잘 썼네요.
자, 이거 아트 화신 들어가면 백 퍼센트 밀겠죠. 제르딘 없는 입장에서. 어?
저 이거 베르딘이 없으면은 뭔,
어, 타워 뺨따기 때려요.
아, 이거 괜찮습니다. 이거 이 조합은 뭐,
어차피 이거는 밀, 밀었으니까 뭐.
그렇죠.
자, 탈론 띄워주고, 어?
이거 어떻게, 뭐로 가도
고립으로.
고립으로 탈론을 길을, 길을 막는. 근데 어찌 애초에 탈론은 포탈 탈 생각이었네요.
자, 일단은 투중보를, 아, 투배럭을 말끔하게 밀어줬습니다.
어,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백 밀면서 이제 신나졌습니다. 와이클랜.
아, 이거 쓰다 한번 죽은 게 엄청 크네요, 지금.
그렇죠. 지금 나이트엘프가 딜러라고는 제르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이것도 게임 하다 보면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그렇죠. 이거 상관없.
아, 중보도 순사.
그렇죠. 이거 쫓아가야죠. 물어 뜯어야죠. 포탈 없는 영웅 두 개 있거든.
자, 스턴 들어가고, 아,
그렇죠.
살아가죠.
둥가드가 우드 선수의 둥가드가 굉장히 길막을 잘해준 부분도 없지 않아 있네요. 스턴도 안 들어간 것도 문제긴 하지만
아, 욕, 욕 얼마나 먹고 있을까요, 제르딘. 자기도 키를 잘못, 잘못 누른 것 같은데, 키를 잘못 눌러서 억울한데,
제가 보기엔 제르딘님이 아마 제르딘 선수가 아마 채팅창을 보는 것 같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 바, 바퀴, 바, 바퀴 키가 뭐였죠?
<laughs>
뭐죠?
바뀔 키요?
예.
바퀴가 떠올릴 겁니다, 아마.
Town is under siege.
아, 역태 돌았네요?
그렇죠. 이거는 언데드가 계속 지속적으로 테러 갈 수 있는 부분이라서. 어, 근데 나이트 엘프도 테러 돌았네요.
예. 자, 이거 일단은 언데드 쪽에서 궁극이 없는 입장인데,
이러면 언데드 신나게 패야죠. 지금 가야죠, 지금.
아, 삼중보라는 게 벽이 너무 크네요, 지금으로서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나이트 엘프는 지금 이거 한번 수로 던진 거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좀 더, 더 빠르게 밀 수 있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아니면은, 아, 그렇죠. 중보만 하고 바로 포탈 태-, 탈 생각이었는 것 같은데.
Town is under siege.
사실 이거 계속, 어, 나이트 엘프는 계속 가야 됩니다, 이거. 나이트 엘프 지금 삼중보하고, 아, 붙었나요?
아, 스나 포탔어요. 스나 포탔어요.
어? 가야 될 텐데.
아, 이거 스나 혼자서 막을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렇죠.
아, 이거.
왜냐면 힐러가 있기 때문에, 루시퍼라는 힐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굳이 뭐, 저거 barrack 한다고 해서 맞는 거리까지 갈 필요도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용도 밀어줍니다.
없고요.
아, 이제 아무도 포탈 안 탔고요, 언데드. 아, 이온.
아, 이거 나엘이 이거 탈론 하나로 지금 이거 용을 밀고 있어요, 페르다랑.
어, 이거 용 밀면은 상황이 달라집니다, 진짜. 이온 뿌려줬고.
어, 이거, 이거 용 사기, 이거 곰 사기예요.
어?
이거 미쳤어요, 이거.
밀었어요, 이거?
뭔 곰으로 밀고 있죠?
아, 이게 탈론 사기급이 나오죠, 지금.
아, 이러면서 이러, 이렇게 하고 스나가 막나요? 스나 빨리 막아야죠, 막을 거면.
자, 이거 무적되니까 박은 거예요. 무적 써주고.
그렇죠.
Player's forces are
써주고요.
자, 무적 한 번 더 했어요.
under attack.
아, 근데 이거 hex가 뮤턴트 좀 더, 그렇죠.
무적 한 번 더 했습니다. 무적 한 번 더 했어요.
이거 근데 이럴 때 hex가 있었어야 됐거든요.
무적 한 번 더 써줘야죠. 그렇죠. 무적 한 번 더 써주고.
개인무적으로 해주고.
아, 스나 잡히나요? 아, 스나 잡히고.
아! 이거
아, 스나가 잡혔어요.
오서까지도 포탈이 없거든요. 이거 터졌어요.
아,
여러분들 이거 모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모른다고 했어요.
아, 이러면서 반증.
이거 모른다고 했었어요. <laughs>
아, 게임을 역시 끝까지 가봐야 된다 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이거 끝까지 가봐야 된다 했어요.
그 선수들이 실수라는 것도 하고.
<laughs> 와, 근데 이거는 진짜 이렇게 끝날 줄 몰랐네요.
Town is under siege.
자, 이거 이러면서 또, 아, 이십육 분. <laughs> 우리가 말했던 이십육 분.
그렇네요. 저희가 말했던 이십오 분인가 삼십오 분 limit라고 말했던 이 게임이 결국에는,
예. 일단은 제르딘 선수가, 제르딘 이제 송대선 선수가 이제 실수한 건 있는데,
아, 근데 이거는 아까 솔직히 방금 전에서 그 그림에서 나이샤가 hex를 아꼈어야 됐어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 무조, 이제 제, 제 근데 제르딘이 박자마자 점에 까, 깔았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는 그 거기서는 이제 막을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제르딘이 막 엄청나게 막 슈퍼맨처럼 센 게 아니라서.
아, 이렇게 해서요, 와이클랜이 일 승을 가져가네요.